연속 기획으로 만나봅니다. 3.1운동 100주년 그 역사 속으로. 오늘은 우리말과 독립운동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서경대 문화콘텐츠학과 이복규 교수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근 우리말을 소재로 한 영화가 국민들의 많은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교수님 평생 동안 우리 국문학을 연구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3.1운동 당시 기미 독립선언문, 그 선언문이 역사적으로 또 우리 국문학에 있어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소개해 주시죠.
천하의 명문이죠.
네.
그 당시 최고의 문장가였던 육당 최남선 선생이 작성한 그 문서인데요. 그 당시 일본한테 이렇게 지배당한 나라들이 있습니다. 만주국도 그렇고 대만도 있는데 그 나라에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런 그 독립선언서가 나오지를 않았고 우리나라에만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그 내용이 우리 문화민족으로서의 우리의 그 자존심, 자존의식을 아주 유감없이 드러낸 그런 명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문화적 자긍심을 느끼도록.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 내용을 보면 대단합니다. 시적인 비유도 놀랍고요.
예. 3.1운동 이후 일제히 이제 문화적인 탄압이 본격화되지 않았습니까? 우리말의 경우는 어떠했습니까?
3.1운동이 일어나니까 문화를 탄압한 건 아니고 오히려 그 무력으로 지배하려고 하다가 그 방침을 바꿉니다. 아, 이 민족은 무력으로 안 되는 민족이구나, 이걸 알아가지고 문화 정치를 표방을 해서 신문이니 잡지니 이런 것들을 낼 수 있도록 허용을 하죠.
예. 네.
그러다가 이제 군국주의화 되면서 드디어 이제 모든 것을 일본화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하게 되면서 우리말도 못 쓰게 하게 됩니다. 정확히 말해서 38년 3월부터는 조선어 과목을 모든 학교에서 없애버립니다. 우리말을 쓰지도 못하게 했고요, 학교에서.
예.
그리고 관공서에서도 조선말은 쓰지 못하게 하고 일본어로만 통용하도록 그렇게 말살 정책을 쓰게 되죠. 창씨 개명도 마찬가지 그런 일환이고요.
네. 그러니까 이 일제 그 문화적인 이제 그런 탄압 속에서 우리 독립운동가들의 노력으로 우리 한글을, 우리말을 계속 지켜낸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조선어학회의 그 회원들이 그전부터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되니까 우리말 가르치지 않게 되고 못 쓰게 하니까 위기의식을 느낀 거죠.
네.
그래서 그분들 생각에, 그분들 책을 보면은 우리 말과 글만 지키고 있으면 우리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가 있고 어느 날인가 독립이 되게 되면은 다시 살 수가 있지만은 이것을 잃어버리게 되면은 우리는 끝이라는 생각을 가졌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독립운동의 일환으로 우리말 지키기 노력에 들어갔고, 그래서 영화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우리말을 모아서 사전을 편찬하려고 하는 그 노력을 했고, 일제가 그걸 안 거죠.
네. 예.
아, 이게 바로 반일 행동이구나. 그래서 탄압을 하게 된 것입니다.
교수님은 그 우리말에 대해서 많이 연구도 하셨지만 교회 안에서 쓰는 우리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고 책도 쓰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책, 어떤 내용입니까?
네, 제가 아무래도 뭐 먼 눈에는 멋만 보인다고 국문학을 하다 보니까 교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뭐 설교를 듣는다거나 또는 뭐 예배, 기도 뭐 이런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듣고 이제 그 볼 때마다 제 귀에 거슬리는 게 참 많았습니다.
네.
그때마다 제가 한 30년 동안을 메모를 해둔 게 있어요. 그것을 제가 이제 환갑 무렵에 이걸 책으로 한번 엮었습니다. 물론 제가 쓴 책 말고도 다른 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만은 저는 저 나름대로 제가 메모했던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 책을 내서 교회에서 쓰는 말과 글 이렇게라고 하는 제목으로 책을 낸 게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 교수님, 먼저 우리가 교회 내에서 사용되는 용어들 가운데 대표적으로 좀 고쳐야 될 용어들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우선 그 예배를 인도하는 분들이 쓴 말 가운데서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네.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이거든요.
고백하겠습니다. 네, 네.
때문에 그냥 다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라고 하든지 아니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맞습니다.
고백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사도신경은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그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은 우리의 고백이 돼야 합니다. 이걸 사도신경을 암송하자든가 외자든가 그런 말도 하거든요.
네. 네.
그건 아닙니다. 외는 시간이 아니라 정말 그 사도들의 그 신앙의 전통을 이어서 우리가 우리의 그 고백으로, 우리의 육성으로 고백하는 시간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사도신경 한다든가 외운다든가 이런 말은 안 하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예.
그리고 또 같은 맥락에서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이런 표현도 하거든요.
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친다고 하잖아요.
네, 네.
어폐가 있습니다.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라고 해야 이게 정석인데 주기도문은 그 주기도를 담고 있는 문장의 제목일 뿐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따라서 사도신경 한다는 말이 어폐가 있는 것처럼 주기도문 한다는 말도 잘못된 표현인 것이죠. 그런 게 있고요.
네.
주기도문도 마찬가지 암송하면 안 됩니다. 주기도를 하는 거죠.
그렇죠.
내 기도로. 엄청난 기도잖아요. 주기도가 아시듯이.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게 외듯이 할 수 있는 기도가 아니거든요. 굉장히 간절한 마음으로, 믿는 마음으로 그렇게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돼야 되는데 주기도문 한다는 표현은 좀 특히 참 거북한 표현입니다.
아무튼 사도신경이든 주기도문이든 그걸 주문 외우듯이 그냥 외우는 것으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그 다음, 예. 안 된다는 거죠.
네, 네.
절대 빨리 하면 안 됩니다.
네, 네.
천천히 음미하면서 해야 됩니다.
특별히 올 한 해는 3.1운동 100주년을 기념하면서 다양한 각도로 역사적으로 조명을 해보고 있는데요. 우리 교수님 말씀 듣다 보니까 우리가 교회 내외에서 사용하는 용어들, 또 우리말을 바르게 사용하는 지혜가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 해주시죠.
네. 지금도 마지막이라 말씀하셨는데 <laughs> 마무리로.
네, 결혼식이 아니니까 마무리로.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네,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만 언어를 쓰거든요.
네.
그리고 우리 민족은 우리 민족에 맞는 우리말을 쓰도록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거든요. 우리가 다른 일도 청지기로서 잘 지켜야 되겠지만, 국토도 보존해야 되겠지만은 우리 말도 하나님 주신 걸 생각을 하고 우리는 특히 믿는 사람들은 모범적으로 우리 말을 잘 지키고 보존해서 아름답게 써서 잠언에 있는 말씀처럼 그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장반에 금사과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게 우리가 써서 사회를 선도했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네. 네. 우리말을 때와 장소에 맞게 잘 사용하는 지혜가 필요할 것 같고요. 교회 안의 용어부터 바로잡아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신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